자, 전 시간에는 우리가 입에서부터 어디까지? 위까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봤어. 입에서 위까지. 근데 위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장까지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위를 지나서 어디까지 가냐? 똥꼬까지. 똥꼬까지 간다. 자, 소장에서의 소화라고 되어 있어. 이제 위 다음에 우리 소장이 나오는데, 우리 몸속에 있는 소장. 위 다음에 몇 미터 정도 되는지 혹시 아는 사람? 이게 꾸불꾸불 뱃속에 들어가 있는 게 쭉 잡아 펴면은 소장이 칠 미터나 돼. 칠 미터. 너희들 키가 뭐 일 미터 육십, 칠십 이 정도 된다 치면은 너희 키의 네 배 정도. 너희 키의 네 배 정도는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긴 소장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뭐냐? 얘가 소화를 잘 시켜서 흡수를 잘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흡수를 해. 이제 소장에서 흡수를 해. 흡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긴 길이를 갖고 있어. 자, 소장은 두 가지 운동을 해. 첫 번째는 어, 이건 밑에 거부터 할게. 소장에서 움직, 음식물이 움직이도록 밀어주는 운동. 자, 이거 저번에 식도에서 본 것 같은데, 식도에서 무슨 운동? 꿈틀 운동. 자, 식도에서 하는 꿈틀 운동이 이 소장에서도 똑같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그 다음 소장을 지나는 음식물을 소화액이랑 섞는 운동이 있어. 어, 여기 있네. 이름이 분절 운동이야. 쉽게 얘기해서 그 물풍선에다가 물을 넣은 다음에, 물풍선에 기다란 물풍선 있지? 여기다 물을 넣은 다음에 안에다 잉크를 조금 집어넣고 묶어줘. 그 다음에 얘를 손으로 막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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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러면 안에서 잉크랑 물이랑 어떻게 되겠어? 섞이겠지. 자, 그런 운동이 분절 운동이야. 이렇게 음식물을 주물주물해서 섞어주는, 소화액이랑 섞어주는 운동을 분절 운동이라고 한다. 그래서 소장은 이런 두 가지 운동을 하고, 어, 소장에 도달하기 전에 그 앞에 손가락 열두 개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되는 어떤 기관이 하나 있어. 관이 하나 있어. 어, 손가락 이렇게 옆으로 손가락을 붙여봐봐. 이거 가운데 손가락이고 이쪽에 뭐 엄지손가락 밑에 있겠지. 그리고 손 하나 더 있잖아 너희. 이렇게 합쳐볼 수 있지. 자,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 몇 개야? 열 개. 여기에다가 옆에 딴 친구 손가락을 하나 두 개 더 빌려와. 이 열두 개 손가락 길이만큼 되는 관이 하나 있어. 이걸 뭐라고 하면 되냐? 손가락 한자? 지자지. 손가락 지. 그래서 십이 지장이라고 불러. 십이지장에는 쓸개나, 들어본 적 있지? 쓸개나 이자라는 그런 기관들이 붙어 있어서 쓸개즙이랑 어, 이자액이라는 게 분배가, 분비가 돼. 자, 여기서 쓸개즙은 간에서 만들어져. 간에서 만들어져? 쓸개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간에서 만들어. 간에서 이 즙을 만들고, 어, 이 쓸개라는 기관은 단순하게 저장만 해. 저장만. 혹시 뭐 속이 안 좋아서 토했는데 녹색, 녹색이 나왔다. 토에 녹색이 섞여 있다. 그러면은 어, 토에 쓸개가 섞여 있다고 생각, 쓸개즙이 섞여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어, 몸에 별로 안 좋은, 몸이 별로 많이 안 좋은 상태라는 거겠지? 자, 옆에다가 간단하게 하나 적어줘. 얘의 기능이 뭐냐면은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 자, 이렇게 하나 좀 추가를 해줘. 쓸개즙은 지방 분해를 돕는다는 거. 그리고 이자액 있지. 이자액이 굉장히 중요해. 에, 뭐 어른들 보면은 이자에서, 요 이자액이 만들어지는 이자에서 십이지장 쪽으로 연결돼 있는 그 관이 담석, 돌멩이에 막혀 있는 경우가 있어. 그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소화 효소가 잘 전달이 안 돼. 참고로 이자액은 세 가지 효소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요 세 가지에 싹 다 관여를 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잘 안 나온다, 응, 돌로 막혔다 그러면은 당연히 소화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겠지. 자, 세 가지 소화 효소의 이름은 아밀레이스. 어, 이거 침 속에 들어있던 거다. 여기 또 나와. 왜? 너희가 잘 안 씻고 침이랑 별로 안 섞고 삼켰을 때를 대비해서 이때 또 나오는 거야. 얼마나 몸이 현명하니. 허겁지겁 먹었을 때를 대비해서 이자액 속에 아밀레이스를 또 섞어놨단 말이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씨는 지금 내가 괄호를 해놨네. 자, 아밀레이스부터 얘기하자. 아밀레이스는 뭐를 뭘로? 녹말을, 저번 시간에 했지. 녹말을 우리가 좋아하는 엿당으로, 엿당으로 분해하는 소화효소가 아밀레이스였어. 그 다음에 어떤 어떤 효소가 들어있냐면, 자, 하나는 트립신, 그리고 하나는 라이페이스라는 소화효소야. 자, 이름은 언제나 중요한 거니까 이름은 정말 잘 기억해줘야 돼. 이름 중요한 거야. 트립신은 단백질을 분해. 그리고 라이페이스는 지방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야. 얘 혼자 있으면은 사실 지방을 잘 분해를 못해. 아까 뭐가 돕는댔지? 쓸개즙이 돕는댔지. 여기에 쓸개즙이 도움을 준다고 했었어. 쓸개즙이. 어이, 글자 왜 이래. 자, 이렇게 어, 세 개의 소화효소가 들어있다. 아밀레이스, 트립신, 라이페이스. 자, 이걸 기억하는 방법은 트립신 세 글자지. 단백질 세 글자네. 아, 이렇게 기억을 해도 되고, 트립신 할 때 티읕이 이렇게 쓰잖아. 단백질 할 때 디귿이지. 어, 뭐 비슷하지. 가운데 한 획만 없애면 되잖아. 자, 마치 이런 것처럼 너희가 기억을 해주면 되겠다. 자, 트립신, 단백질. 그래서 요 소장을 지나면서 쓸개즙이랑 아까 방금 했던 세 개의 소화효소가 들어있는 이자액이랑 그리고 창자액 있지. 이 소장에서도 소화액이 분비가 돼. 요 세 개에 의해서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지방이 분해되어 물이랑 같이 소장벽을 통과해서 몸으로 흡수가 되는데, 흡수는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소화효소, 탄수화물 분해하는 소화효소 아밀레이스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용하는 게 창자액이야. 그리고 단백질도 트립신이라는 이자액 안에 들어있는 소화효소하고 여기도 창자액이 작용을 하게 돼. 마지막으로 지방. 자, 지방은 어떤 소화효소가 작용한댔지? 여기 라이페이스. 자, 효소는 이자액 안에만 들어있어. 쓸개즙 안에는 소화효소는 없어. 얘는 그냥 돕기만 해. 자, 흡수될 때의 모습. 자, 우리가 전 시간에 다뤘잖아. 이거 탄수화물은 분해되면, 아이고, 탄수화물은 분해되면은 포도당. 단백질은 분해되면 아미노산. 지방은 분해되면 모노글리세리드 하나하고 하나, 그리고 지방산이라는 게 세 개였지. 그래서 그 교과서 그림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었잖아. 어, 이게 모노글리세리드고 지방산, 여기 책상 다리 역할하는 게 지방산 세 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더라. 그리고 여기 소장 지나면 뭐야? 소장 지나면은 대장이 있지. 자, 이제 대장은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된 남은 음식물 있지? 걔네가 이동을 해. 그러니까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뭐 비타민, 무기염류, 물 이런 거 빨아먹고 남은 덩어리 있지, 찌꺼기. 그러니까 이건 찌꺼기야. 아이고, 빨간 글씨가 아닌데. 자, 얘는 찌꺼기. 자, 여기에서는 소화액은 분비가 안 돼. 소화액이 분비되지 않으므로 소화작용은 없다. 없다. 대신에, 대신에 대장에서는 음식물에 남아있는 물을 흡수하게 돼. 이제 소장에서도 흡수하지만 대장에서도 마저 흡수한다는 거야. 왜? 물은 소중하니까 우리한테 최대한 흡수하는 거야. 음식물에 남아있는 거를. 흡수되지 않은 음식물은 대장의 무슨 운동일까? 밀어내잖아. 밀어내는 거니까, 이동하는 거니까 꿈틀 운동이겠지.
자, 꿈틀 운동에 의해서 항문 밖으로 배출돼, 배출돼, 배설이 아니야, 배출돼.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소화 효소에 대해서 다뤘는데 엄청 많은 소화 효소들이 관계한다는 걸, 여기에 작용을 한다는 걸 우리가 봤었지. 온도가 너무 낮거나 혹은 너무 높으면은 기능을 잃어버리게 돼. 우리 몸의 이 소화 효소가 소화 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온도는 당연히 어떤 온도일까? 체온이랑 비슷한 온도겠지. 체온보다 너무 높거나 혹은 체온보다 너무 낮은 환경이 돼버리면은 얘네가 영양소를 분해하는 기능을 잃어버려. 오케이? 자, 이게 뭐 마지막 히, 마지막 팁이 되겠다. 자, 오늘 강조한 것들, 특히 뭐 이름 같은 거 있지? 잘 봐두도록 해. 뭐 이런 거, 이름이랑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자, 이런 거를 잘 봐두도록 하자. 이자에 굉장히 중요하지? 우리가 봤듯이. 자, 그래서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내가 강조했던 것들 잘 기억해 두자고. 안녕, 안녕, 안녕.